무수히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미지의 세계. 그래서 원은 생명과 순환, 나아가 우주를 상징하는데요. 그 속에 예상치 못한 삶의 파편들을 담아내는 작가가 있습니다.
하잘것없는 거지만 그것이 선택되어지고 그것이 얹어짐으로써 뭔가 의미도 생기고 가치도 생길 수 있다.
인간의 생명성을 원으로 표현하고 그 속에 삶의 흔적을 담는 화가 조기주. 그녀의 무한한 작품 세계 속으로 지금 들어가 봅니다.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시골길을 굽이굽이 들어가자 산야에 묻힌 작은 마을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마을 꼭대기에 오늘의 주인공 서양화가 조기주의 작업실이 있습니다.
그 집이 이 집 한 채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좀 너무 외, 외진 집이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또 그런 게 별로 두렵게 생각은 안 되고 좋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혼자 작업 조용히 잘 할 수 있겠구나. 얘도 심은 거예요. 이게 울타리가 없어서 아주 조그만 나무였어요. 이게 또 큰 나무는 비싸거든요. 그래서 제 키보다도 작은 요만한, 이게 무슨 에메랄드 그린인가? 그런 울타리용 나무래요. 요만한 나무를 산 거예요. 자리를 잡은 애들은 키가 엄청 컸잖아요. 그래서 와, 이 에메랄드 그린을 보면 세월을 제가 <laughs> 심었는데,
작가가 이곳에 작업실을 마련한 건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의 일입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에 마음을 빼앗겨 이사를 결심했다는데요.
이 자리에서 탁 내다보면 이게 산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이쁜 산은 아니지만 이렇게 산이 있다라는 게 마음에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난간 디자인을 할 때도 똑바르게 그냥 만드는 그런 난간보다는, 왜 지금 요 창문도 보면 약간씩 이렇게 삐딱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자연스러움을 넣어주는 거가 아, 이 집 자체가 위치한 이런 자연과도 어울리고 인공적이지만 그러한 자연을 좀 생각하게 하는, 뭐 자연에서는 사실 똑바르다는 거는 없으니까요.
작업실 벽과 천장을 미완성의 형태로 둔 건 조기주 작가가 의도한 것입니다.
바닥에 떨어진 물감과 그 얼룩을 닦지 않은 것도 의도한 일. 삶의 흔적들이 그녀에겐 특별한 영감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게 다 물감 덩어리들이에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어, 물감 굳은 거요. 그러니까 아크릴 물감은 이렇게 굳어서 여기 덩어리가 딱 져, 져요. 왜 물감 짜놓고 금방 쓸 거라서 깜빡하면 갔다 오면은 그냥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당연히 이제 다시 물에 불려서 다 버리는 건데 어느 날 그런 거가 여기 탁 놓여졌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아, 이 물감 덩어리가 버려지는 건데 올려지니까 <laughs> 작품이 되네. 그리고 어떤 그런 리사이클링의 개념도 좀 형성이 되고요. 그래서 음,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죠.
그렇게 만들어진 작품이 삶의 흔적 시리즈입니다. 의도와 비의도의 팽팽한 접전 속에 탄생한 예술. 흰색 안료를 수십 번 덧칠한 뒤 그 위에 물감을 올리고 청동 녹이나 금가루를 발라 작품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 뜨거운 그 용광로의 과정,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삶에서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든 과정. 그런데 제가 예상했던 그 돌이 아니라 전혀 다른 뭐 철이라든가 구리라든가 이렇게 다른 물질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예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무가치해 보이는 돌덩어리에서 나중에 가치가 있는 그 존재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아마 이 The Stains of Life도 이렇게 얼룩이고 정말 하잘것없는 거지만 그것이 선택되어지고 그것이 얹어짐으로써 뭔가 의미도 생기고 가치도 생길 수 있다.
조기주 작가의 작업 공간은 이 층으로도 이어집니다. 이곳에서 주로 하는 일은 드로잉.
일곱 판이 올라갔어요. 일곱 판이 올라간 그 판화 작품인데 그 위에다가 제가 드로잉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works on paper, 그래서 종이 위에 하는 작업.
조기주 화가의 작품은 우연과 의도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완성의 길로 나아갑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가 그녀에겐 예술의 묘미, 가장 큰 즐거움이죠.
지금 하다가 이 오래된 이 붓에서 그냥 얘가 똑 떨어졌어요. 지금 금방. 근데 음, 괜찮은데 그러면 이제 얘도 이렇게 뒀다가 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러, 이렇게 되면 막 기분 좋아요. 어머, 이제 얘가 또 뭐가 될까? 뭐 이런 생각하면 이런 또 작은 작품 같은 경우도 보면 물감 덩어리도 올라가고 그러다가 보니까 얘가 뭔가 이렇게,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뭐 날아가는 것도 같고, 그 금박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약간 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 혼자 어, 내가 한 마리 무슨 꽃을 만들었구나 뭐 이런 즐거움을 주었던 작품이거든요.
작가의 상상력은 늘 이미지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녀의 작품은 어느 것 하나 똑같은 게 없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말이죠.
그 우연이라고 이름 지어진 그 나의 내재적인 어떤 발현, 그것을 자꾸 꺼내고 싶어 하죠. 그게 제가 예술에서 가장 묘미를 느꼈고, 왜냐하면 저도 그 결과는 모르는 거니까요. 또 내일은 또 어떤 또 것이 나올지 제가 예측할 수 없고, 항상 좀 짜릿한 게 있어요, 작업할 때.
최근 그녀는 시멘트 벽을 그대로 도려낸 듯한 새로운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우연히 얻은 모티브로 탄생한 작품이라는데요.
원래 이제 이 시멘트 작업에 대한 컨셉을 잡은 건 어머니 방 그 벽면을 제가 어, 페인트 칠을 해드리려고 제 제자들이랑 막 떼다 보니까 어, 중간 그 과정이 어, 한 폭의 동양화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 노-, 세멘트 벽이 나왔는데 하얀 종이는 남아있고, 근데 정말 멋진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런 작업을 하면 이게 또 다른 흔적이 나올 수 있겠다.
실제로 벽을 떼어낸 듯 보이기 위해 작가가 선택한 것은 진짜 시멘트. 단 작업이 용이하도록 속에는 가벼운 단열재를 넣어 무게를 줄였습니다. 이 외에도 현장감을 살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며 남다른 노력을 하고 있죠.
벽에서 뜯어냈을 때 철근이 들어있는 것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때렸다 그러면 이렇게 똑바른 철근이 아니라 약간씩 휘어질 수 있겠다 싶어서 대장장이처럼 또 이걸 좀 쳐서 조금 이렇게 휜 그런 느낌을 살려서 이거를 휘어봤는데 요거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작가는 지나간 시간의 흔적이나 불가피하게 남겨진 물질들을 재활용해 하찮게 여겨졌던 존재에 다시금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녀가 흔적에 집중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어, 원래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작품은 초현실주의 작품을 했었어요. 제가 살바도르 달리를 좋아해갖고 그런 달리풍의 초현실주의 그림을 그렸는데, 미국에 이제 칠십구 년에 공부를 하러 갔는데 뭔지 이렇게 안에서부터 변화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 무언의 압력이 <laughs> 막 올라오는데 정말 불안하고, 그리고 굉장히 방황도 많이 했어요. 그게 무엇인지는 모르니까. 그래서 정말 진실이라고 하는 거, 진리라는 거, 어떤 불변의 가치가 있는 거, 이런 거를 찾고 싶었었는데 그 원을 읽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추구하던 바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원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됐고,
유학을 다녀온 이후 원은 조기주 작가의 단골 소재가 됐습니다. 끝이 정해져 있지 않은 영원성과 변하지 않는 불변성, 생성과 소멸이라는 순환 과정과 동양적 사상까지. 이 모든 걸 담아내는데 원만한 게 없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원은 나선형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이 돌고 돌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연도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시 봄이 오고, 뭐 아무리 밤이 깊어도 다시 해가 뜨고 이렇게 순환한다라는 걸 가르쳐 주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순환은 아니잖아요. 어제의 날이 오늘 똑같이 되풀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돌아오는데 항상 돌아오는 그 자리가 그 같은 자리가 아닌 거예요.
운동성과 방향성을 가진 나선형은 무한대로 커질 수 있고 또 발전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는 조기주 작가의 예술적 기질과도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다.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오늘날에 이른 화가 조기주.
사실 오늘이 있기까지 그녀에겐 더없이 훌륭한 조력자가 있었다는데요.
저희 어머니 작품이세요. 저희 어머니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어떤 한 역사를 좀 쓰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나라 전후 구상화단의 제일 세대 여성 작가. 평생 꽃과 정물을 그리며 현재까지도 붓을 놓지 않은 원로화가 이경순. 조기주 작가와 어머니는 모녀 화가로도 유명한데요. 어머니는 그녀에게 화가의 꿈을 심어준 첫 번째 스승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그리시는데 제가 따라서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모델을 이거는 제가 대학교 아마 삼 학년인가 그때 그린 거고 저희 어머니가 그리신 거고.
처음에는 반대했죠. 이게 보기에는 쉬워도 또 본인은 힘들거든요. 그랬더니 그래도 끝끝내 우기니까 결국은 하게 됐죠.
자신 있었어요. 저희 어머니 반대하셔도 저희 어머니가 또 조금 뜸을 들이신 다음에 또 받아도 주세요. 그래, 네가 정 그게 원한다면 엄마가 도와줄게. 처음에 그림을 공식적으로 배운 거는 어머니에게서부터 시작을 했죠.
이경순 딸이거든. 그런데 조금 있으니까 조기주 어머니가 됐어. 요새는 어딘지 조기주 어머니로 하면 다 알아.
네.
감사하죠, 그것도.
딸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어머니. 이경순 화백은 딸의 모습을 성장일기처럼 그려왔습니다. 그리고 처음 모델로 캔버스 앞에 섰던 딸은 이제 붓을 든 화가가 되었습니다.
아, 내가 인생을 살면서 만들었던 그 수많은 얼룩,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면 참 의미가 없고 별것 아니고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는 건데, 아, 그런 것들이 근데 나한테는 오히려 더 소중하고, 아, 그런 것도 예술이 될 수 있고 우리 인생도 될 수 있고, 그리고 그걸 담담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러면 그게 성공한 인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삶은 흔적을 남기고 흔적은 다시 예술이 됩니다. 버려짐 대신 남겨짐을 이야기하는 서양화가 조기주. 그녀의 캔버스가 내일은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자못 기대가 됩니다.